일 분 영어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. 이천십육 년 국회직 팔 급. 자, 불가능한 걸 가능하다 말하면 그게 사기죠. 구문 독해는 어떤 경우도 시간 안에 독해할 수 없습니다. 십이 번 시작하죠. 순서입니다. 자, 위에 올라가서 해석해 보겠습니다. 자, 어떤 연구, 어, Medical Journal 란셋이라는 곳에서 보고된 연구는, 이거의 기초는 어, 어떤 hospital 병원, 하버드 Medical School에 있는 그 병원의 연구자들의 예, 연구를 기초로 한 거고요. 하여튼 그래, 그 연구는 중요한 건 이거죠. 연구는 어, 뭔가 말해주는, 다시 말하면 명시적인 그러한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. 어, G, 아이지에프 원 레벨과 우리가 말하는 어, breast cancer 그 암 사이의 관계를 예, 말해주고 있다. 밑에 나왔죠? 인슐린과 관련된 뭐 이런 거 나옵니다. 뭐 그런 건가 봐요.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유방암과 이 두 가지 사이의 관계가 정보를 명시적으로, 그러니까 말해주는, 뭔가 정보를 말해주는 정보, 다시 말하면 명확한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다. 이런 거죠. 자, 이전, 이 단어 몰라 푸는 지장은 없어요. 폐경기라는 뜻인데, 폐경기자 여성들에게 반면에 어, 가장 높은 아이에프 원 내 그룹은 일곱 배나 더 많은 유방암에 걸렸다. 자, 이것은 상당한 간접적 증거다. 아이지에프 원과 breast cancer 사이에 관계가 있다는 거다. 저자는 그렇게 결론 지었다라고 했어요. 자, 그리고 세 배나 유, 어, 대략 세 잔에 또는 하나 또는 하나 반 정도의 파인트, 같이 뭐 세 잔이 같단 거예요, 이게. 이 정도의 파인트의 그런 지방을 뺀 우유는 하루에 마시면은 같은 결과, 어떤 결과? 어른 여성의 같은 결과를 가져온다고 했습니다. 어떤 결과일까요? 자, 다른 또 연구에 따르면은 그러한 온전한 또는 지방을 뺀 우유가 아이에프, 아이지에프 레벨을 어른에게서 증가시키는데, 어, 성장기의 어, female 같은 경우는 일 파인트의 밀크만으로도 예, 레벨을 십 퍼센트 올리다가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. 몇 퍼센트? 십 퍼센트. 근데 그것이 세 잔 정도 어, 지방을 뺀 우유를 하루에 마셔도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라고 했어요. 정답이 이렇게 가겠죠? 네, 같은 결과 십 퍼센트. 저자는 뭐라고 추산했냐면, 예상했냐면, 어, 폐경기 전 여성은 연구에서 굉장히 높은 아이지에프 레벨을 갖고 있는 피에 갖고 있는 사람은 세 배나 위험하더라, breast cancer에. 어떤 여성 아이지에프가 낮은 여성보다 그렇더라 라고 했어요. 자, 그렇게 예상했다고 했어요. 그렇죠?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? 예상했다. 그 리포트를 연구했던 저자는, 연구 논문을 냈던 저자는 이렇게 예상했다. 그리고 이렇게 결론 지었겠죠? 이렇게 폐경기 전에는 이 정도가 된다라고 결론 지었다.
그리고 나서 또 다른 연구는 이제 우유와 관련된 거죠. 탈지분유 같은 우유와 관련된 거. 십 퍼센트 예, 증가했더라. 근데 그게 우유 세 잔을 아, 우리 탈지분유 먹는 것도 사실 똑같은 결과를 가져온다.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정답은 이거겠죠. 먼저 D가 먼저 나오고 그리고 A, C, B가 되겠죠? 네. 자, 정리해 볼까요? 다시 한번 순서 맞추기의 포인트는 뭐죠? 바로 흐름이에요. 흐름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. 힌트가 어디 있다라고 단정적으로 누구도 말할 수 없어요. 읽으면서 자신 힌트를 찾아내는 건데, 물론 반면에 또, 또 힌트가 되게 되죠. 근데 이것만 갖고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굉장히 웃기는 상황이 돼요. 뭐 이것도 물론 힌트가 됩니다. 안 되는 건 아니에요. 그런데 이것만 갖고 다 맞힐 수가 있느냐? 그렇지 않다는 거죠. 중요한 거는 이 문장에서 흐름을 보면 이런 말 나오거든요. 이런 거 다 힌트예요. 그 아까 말했던 그 리포트를 저자했던 음, 논문의 저자가 뭐라고 예상했냐면 폐경기 전 여성들은 아이지에프가 굉장히 높은 여성들은 결국 세 배나 위험하다라고 했어요. 그 다음 두 번째 보세요. 폐경기 전 여성에겐 반면에 정확하죠? 여성에겐 아이지에프가 높은 그룹은 일곱 배나 더 위험하다. 그렇죠? 그러면서 결론이 뭐랍니까? 중요한 간접적 증거다. 아이지에프와 breast cancer에는 관련이 상당히 깊구나 로 결론 진다 나오죠. 이게 또 힌트가 되는 거. 결론 지었다. 끝. 자, 그러고 나서 읽고 전에 여기가 어떻게 하냐면 우유 세 잔을 탈지분유 우유 세 잔 하루에 마시면은 똑같은 결과를 가져온다 했거든요. 똑같은 결과가 뭐죠? 또 다른 의에 따르면 우유를 소비하는 것이 결국 이렇게 된다. 나오죠? 예. 전, 그렇게 전지 우유와 이제 지방을 빼는 우유, 그것이 이렇게 된다. 그리고 한 잔의 파인트만 마셔도 하루에 어, 아이지에프 원 레벨을 부스트 시켜서 결국 증가시켜서 십 퍼센트까지 증가시킨다라고 했어요. 그래서 이 세 잔만 마셔도, 탈지분유 세 잔만 마셔도 결국 똑같은 결과 여성들에게 오더라. 성인 여성에게 오더라. 그러니까 청소년 여성들에게 이렇고 십 퍼센트, 네, 예, 탈지분유를 먹어도 성인 여성들도 똑같은 결과 나오더라. 이런 얘기죠. 네, 그래서 우리가 힌트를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힌트가 되는 겁니다. 십 퍼센트 같은 결과 또는 결론 짓다, 예상하다. 예를 들면이에요. 반드시 이, 이러고 골라라는 뜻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사람마다 느끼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거의 맞춰서 자신만의 그것을 개발하는 게 정답이에요. 선생님들이 개발해 준 게 아니라 그건 어차피 답이 될 수 없는 거거든요.